안녕하세요. 북크박스입니다. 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마지막 몰입입니다. 뇌는 우리가 받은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뇌가 있어 우리는 배우고 생각하고 창조하고 사랑하고 기쁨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우리의 뇌는 더욱 강화하고 학습 능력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디어의 발달로 인한 디지털 홍수, 디지털 주의 산만, 디지털 치매, 디지털 추론까지 이 네 가지는 우리의 집중력과 학습력, 가장 중요하게는 제대로 된 사고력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세상은 뇌의 건강한 환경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환경이 아닌 현재, 우리는 어떻게 해야 뇌를 충분히 활용하고 단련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종종 슈퍼히어로와 초능력에 대해 이야기한다. 사실 나는 슈퍼히어로 광이다. 어린 시절 뇌 손상으로 학습에 어려움을 겪으면 만화책과 영화에서 탈출구를 찾고 영감을 얻곤 했다. 내가 좋아했던 만화와 영화는 영웅의 여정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었다. 오즈의 마법사, 스타워즈, 해리포터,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헝거게임, 로키, 반지의 제왕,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매트릭스 등. 모든 모험물에는 조지프 캠벨이 말한 고전적인 플롯이 등장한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 또는 내가 방금 언급한 영화나 책을 생각해보자. 모두 친숙하게 느껴지는 이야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주인공은 해리포터처럼 처음에는 평범한 세상에서 살고 있다가 어느 날 모험에 나서라는 부름을 받는다. 물론 주인공은 선택할 수 있다. 부름을 무시하고 아무런 변화도 없는 익숙한 세상에 머물거나 매트릭스의 네오가 빨간 알약을 먹는 것처럼 부름에 응하는 것이다. 부름에 응한 주인공은 모험을 시작하며 베스트 키드 투어의 이야기 사범 같은 인도자 또는 멘토를 만나 장애물을 극복하고 새로운 힘과 기술로 자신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한다.
그리고 자신의 한계를 초월해 새로운 존재 방식을 배우며 시련에 맞선다. 그 후 캔자스로 돌아온 도로시처럼 평범한 세계로 돌아온 주인공은 모험에서 발견한 보물, 감정, 힘, 명확성, 지혜 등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한다. 이런 영웅의 여정은 당신의 개인적 이야기에 힘과 목적을 부여하는 완벽한 구조다. 이 책의 슈퍼히어로는 당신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그리고 무한한 자원은 바로 인간의 잠재력이다. 다른 자원들은 대부분 유한하지만 인간의 정신은 궁극의 초능력으로서 창의력, 상상력, 결단력, 사고, 추론, 학습 능력은 무제한이다. 그럼에도 가장 활용되지 않는 자원이라는 점은 놀랍기만 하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이야기에서 영웅이 될 수 있고 당신의 잠재력 우물은 날마다 길어내도 절대로 마르지 않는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인생에 접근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내가 이 책을 쓴 이유는 당신이 어디에 있든 당신을 그곳에 끌어앉힌 한계에서 해방되어 전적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음을 깨닫도록 도와주기 위해서다. 그것이 평범한 세계에서 비범한 세계로 이동하기 위한 유일한 특별함인지도 모른다. 이 책은 그 특별함을 제공하고자 한다. 당신은 이 책에서 스스로 한계라고 인지하고 있는 부분을 떨쳐버릴 방법들을 습득할 것이다. 뇌의 제약을 없앨 방법, 추진력의 제약을 없앨 방법도 배울 것이다. 기억과 몰입, 습관의 한계를 없앨 방법도 배운다. 이 책은 영웅의 여정을 시작한 당신의 멘토가 되어 당신의 정신과 동기, 학습 방법을 찾아 나가게 해줄 것이다. 이 방법들을 터득하는 순간 당신의 한계는 사라진다. 자, 이제 문 앞에 선 당신은 문 뒤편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고 있다. 그 문을 열고 나아가자. 오랫동안 나는 내가 인지한 제약으로 자신을 규정하면서 살아왔다. 어렸을 때 끔찍한 부상을 당했다고 생각하고는 내 미래가 뻔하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의 도움으로 내가 인지한 제약이 실은 전혀 제약이 아니란 걸 알게 되었다. 단지 내가 극복해야 할 장애물 또는 탈학습해야 할 한계일 뿐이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매일 배워서 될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이 무한해졌다. 한계를 뛰어넘은 것은 가속학습, 속도, 놀라운 기억력의 습득으로 끝나지 않는다. 당신의 그 모든 것과 그 이상을 해낼 방법들을 배우게 된다. 하지만 한계가 사라진다고 해서 완벽해지는 건 아니다. 당신이 현재 가능하다고 믿는 이상으로 발전한다는 의미다. 그동안 가족과 사회, 문화, 경험으로부터 한계를 배운 것처럼 그 한계를 탈학습할 수도 있다. 그런 한계는 일시적인 장애물일 뿐 극복하는 법은 얼마든지 배울 수 있다. 대부분의 사람은 현재의 현실에 맞춰 꿈을 제한하고 축소한다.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 우리가 받아들인 신념, 우리가 가는 길이 곧 현재의 우리이자 앞으로의 우리라고 확신한다. 하지만 다른 선택지가 있다. 지금까지 쌓아온 자신의 모습, 능력, 인생에 대한 신념에서 벗어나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내면을 깊게 들여다보자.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마인드셋, 동기, 방법의 한계를 없애고 확장하여 잠재력을 마음껏 펼치는 삶을 만들어갈 수도 있다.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한다면 남들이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살 수 있다. 이것이 그 성공 모델, limitless 모델이다. 당신은 한계가 없는 존재로서 무엇이든 실행하고 소유하고 공유할 수 있다. 만약 당신이 잠재력을 최대로 발휘해 배우거나 생활하고 있지 않다면, 지금의 현실과 원하는 현실 간의 차이가 있다면, 그 이유는 다음 세 가지 한계 중 하나 이상에 갇혀있기 때문이다. 이 한계는 제거하거나 교체해야 한다. 마인드셋의 한계. 자신의 능력, 자격, 가능성, 즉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약하다. 동기의 한계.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추진력, 목적의식, 에너지가 부족하다. 방법의 한계. 원하는 결과를 내기에 효과적이지 않은 방법을 배웠고 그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
이는 개인뿐 아니라 가족이나 조직에도 적용된다. 우리 모두는 자기만의 고유한 투쟁의 역사와 강점이 있다. 당신의 상황이 어떻든 간에 다행스러운 점은 당신만 그런 게 아니라는 점이다. 이제 그 한계를 뛰어넘는 마인드셋과 동기와 방법으로 당신만의 방식으로 한계를 없애고 잠재력을 발휘하도록 하자. 마인드셋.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한 신념과 태도 또는 가정. 동기, 행동을 취하는 목적. 방법, 어떤 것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과정, 정돈되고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지시. 앞서 살펴본 Limitless 모델에 대해 한 가지 더 지적해 둘 게 있다. 마인드셋과 동기가 겹쳐지는 부분에 영감이 있다. 이는 영감을 얻었지만 어떤 방법을 써야 할지 또는 어디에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할지 모르는 경우다. 동기와 방법이 겹쳐지는 부분에는 실행이 있다. 이 경우는 적절한 마인드셋이 없어서 자신이 할 수 있다고 느끼는 것, 자격이 있고 가능하다고 믿는 것에 국한된 결과를 얻는다. 마인드셋과 방법이 겹쳐지는 부분에는 관념이 있다. 자신의 야망을 불태울 에너지가 없어 야망이 마음속에만 머무는 경우다. 세 가지가 모두 겹쳐지는 경우는 한계가 없는 상태다. 즉, 마인드셋, 동기, 방법의 삼박자가 통합되는 순간 한계를 초월해 원하는 것을 충분히 이룰 수 있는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것이다. 이 책은 Limitless 모델의 3요소를 차례로 살펴보면서 실천 과제, 조사 결과, 정신적 도구, 인지과학과 수행 분야에서 이뤄진 최신 연구의 흥미로운 결과뿐만 아니라 과거의 지혜까지도 배울 것이다. 뇌는 유연하다. 경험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적응하는 동안 새로운 신경 경로를 형성함으로써 서서히 뇌의 구조와 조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다. 신경 가소성은 어째서 무엇이든 가능한지 설명해준다. 연구자들은 복잡한 뉴런 연결망이 재배열되어 새로운 연결망을 형성하는 점을 들어 모든 뇌가 유연하다고 주장한다.
이런 유연성은 뇌의 상실된 기능을 보완하기도 한다. 뇌의 한쪽 반구가 다른 쪽 반구의 기능을 배우는 것이 그런 경우다. 그래서 뇌졸중을 앓은 후에도 뇌 기능이 재건되고 회복될 수 있으며 일을 미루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거나 정크푸드를 끊지 못하는 사람들도 습관을 고치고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 학습이 새로운 신경세포의 연결을 만들어낸다면 기억은 이 연결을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이다. 만일 기억력 문제로 고심하거나 기억장애가 있다면 뉴런 간 단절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크다. 학습 과정에서 뭔가가 기억나지 않을 때는 새로 배운 내용과 이미 아는 내용, 그리고 생활 속에서 그것을 사용할 방법을 연결짓지 못하는 것으로 간주하라. 예를 들어 학습하는 내용이 그 순간에는 가치가 있지만 다시는 사용할 것 같지 않다면 기억이 형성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학습을 하지만 그 내용이 왜 중요한지, 자신의 생활이나 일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등의 고차적인 추론을 하지 않으면 뇌는 그 정보를 간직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사실 우리는 적절한 질문이 아니라 쓸모없는 질문, 더 나쁘게는 힘이 빠지는 질문을 한다. 왜 나는 똑똑하지 못할까? 왜 나는 부족할까? 왜 나는 살을 빼지 못할까? 왜 나는 인연을 찾지 못할까? 우리는 그런 부정적인 질문들을 하고 그 질문들은 그에 상응하는 증거를 답으로 제공한다. 인간의 정신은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항상 일반화를 추구하며 우리의 신념을 확증해줄 증거는 여기저기에 어디에나 있다. 사고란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답해가면 추리하는 과정이다. 이 말에 어쩌면 당신은 그게 사실일까 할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지금도 당신은 질문했다. 우리는 하루에 수만 가지의 생각을 하지만 다른 질문들보다 더 자주 하는 한두 가지 지배적인 질문이 있다. 이 질문들은 주의력을 특정 방향으로 집중시키며 우리의 감정, 나아가 삶의 방식을 정해주기도 한다. 머릿속으로 실험을 하나 해보자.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을 자주 하는 사람을 상상해보자.
그의 나이나 경력, 생김새는 모르지만 당신은 생각보다 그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 아마도 그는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고 자신의 욕구를 간접적으로 표현하면 웬만해서는 자신의 기분이나 생각을 잘 밝히지 않는 사람일 것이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자신을 좋아하게 할 수 있는지 끊임없이 묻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사람들에게 자신을 맞추기 때문에 참 자기가 될 수 없다. 이처럼 자주 하는 질문 한 가지만 알 뿐인데 그 사람에 대한 이런 정보까지 추측할 수 있다. 그렇다면 당신의 지배적 질문은 무엇인가? 어떤 일을 할 때 슈퍼히어로 수준의 일을 해내는 사람과 여전히 자신의 능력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많은 경우 이는 집중의 문제다. 당신도 살면서 어떤 일에 온전히 몰두했던 때가 수없이 많았을 것이다. 정말 중요한 보고서를 쓰고 있었던 때일 수도 있고, 정말 좋아하는 멘토와 만나고 있었던 시간이었을 수도 있다. 또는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정신없이 먹는 중이었을 수도 있다. 당신은 그 일들을 어떻게 처리했는가? 아마도 단숨에 인생 최고의 보고서 중 하나를 쓰고 멘토로부터 엄청난 배움을 얻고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디저트처럼 아이스크림을 먹어치웠을 것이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당면한 과제에 집중해서 곧바로 착수하고 다른 곳으로 주의가 분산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왜 우리 대부분은 집중력을 유지하는 능력이 제한되어 있을까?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집중력을 유지하도록 배운 적이 전혀 없기 때문이다. 나는 초등학교 때 집중력 수업을 받았던 기억이 없다. 어렸을 때 화창한 날, 돋보기를 들고 밖으로 나갔던 기억이 나는가? 나뭇잎 위에 돋보기를 대면 아주 밝은 점이 나뭇잎 위에 생기고 잠시 후 연기가 나면서 타오르기 시작하는 광경은 얼마나 근사했던가. 당신은 나뭇잎의 한 점으로 햇살을 집중시킬 수 있었다. 흥미롭게도 우리는 똑똑한 사람을 묘사할 때 밝다는 뜻을 가진 한자로 이뤄진 총명이나 명석이라는 단어를 쓴다. 이를 돋보기에 비유하면 사실 우리는 똑똑한 사람이란 대부분의 사람보다 지적 능력이 훨씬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단지 햇빛을 한 점으로 모아주는 돋보기처럼 집중력이 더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집중은 특정 과업에 대한 두뇌의 능력을 훈련시켜 과업을 완수할 수 있게 한다. 집중할 때는 놀라운 성과를 낼 수 있다. 역으로 집중력이 떨어지면 하고 싶은 것을 달성할 가능성이 줄어든다. 감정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그만큼 전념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집중의 적은 주의 분산이다. 힌두교 사제이자 기업인인 단다파니는 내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이렇게 말했다. 인간의 성공과 노력의 핵심에는 모두 집중력이 있습니다. 집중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보여줄 수 없습니다. 단다파니는 무엇을 성취하고자 하든 집중이 결정적인 요소라고 말한다. 하지만 이미 논의했듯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집중이 되는지 배운 적이 없다. 물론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더 집중하라고 말했을 것이다. 심지어 대체 왜 집중을 못하니라며 우리를 야단치기도 했다. 그들에게나 우리 자신에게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답은 집중하는 법을 전혀 배우지 못했다는 것이다. 단다파니는 집중력이 운동을 하면 할수록 강해지는 근육과 같아서 배울 수 있고 더 잘하도록 연습할 수 있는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우리 대부분은 집중이 아닌 산만함을 연습한다. 우리는 전문가 수준으로 정보기기를 사용하면서 이 생각에서 저 생각으로 쉽게 건너뛰는 연습을 한다. 그것도 하루에 10여 시간을 연습하니 산만함이 길러질 수밖에 없다. 그 시간의 일부라도 집중하는 연습을 한다면 어떨지 상상해보라. 단다파니는 이 문제를 바라보는 매우 분명한 방법을 제시했다. 집중은 오랫동안 한 가지 일에 의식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저는 집중이 흐려질 때마다 의지력을 발휘해 의식을 되돌려 놓습니다. 우리는 집중력 부족을 마음이 이리저리 옮겨 다니는 것으로 생각한다. 단다파니는 더 유용한 비유를 들었다. 그가 보기에 움직이는 것은 마음이 아니라 의식이다. 그는 의식을 마음의 다른 부분으로 이동하는 빛나는 구슬이라고 상상하라고 제안한다. 집중력을 높이려면 빛의 구슬이 마음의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물도록 훈련해야 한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의식적으로 노력하면 눈에 띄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어떤 일이든 이렇게 노력해 볼 수 있다.
만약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중이라면 그 대화 외에 어떤 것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도록 온갖 노력을 다하라. 의식이 대화에서 멀어지고 있음을 알아차린다면 빛의 구슬에 다시 초점을 맞추도록 하자. 업무 보고서를 읽고 있다면 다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 듯이 보고서에 시선을 고정하도록 훈련하라. 의식의 빛이 다른 무언가를 비추기 시작하는 것을 알아차리면 빛의 구슬을 다시 보고서로 가져오라. 하루에 1시간 정도 꾸준히 연습하면 집중력은 제2의 천성이 될 것이다. 가능하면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도록 하라. 앞서도 멀티태스킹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멀티태스킹이 어떤 일을 완수하기에 매우 비효율적인 방법이라는 사실만 기억하라. 가능한 한 모든 것을 배제하고 지금 하고 있는 일만 하도록 하라. 누군가와 통화 중이라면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지 마라. 아침 식사를 만들고 있다면 그날 해야 할 일 목록까지 작성하지 마라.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함으로써 집중력이라는 근육은 믿기 힘들 만큼 강해지고 그 힘은 무한한 수준에 도달할 것이다. 집중력을 높이는 또 다른 열쇠는 환경을 정리하는 것이다. 프린스턴 대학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복수의 자극이 동시에 시야에 들어올 때 자극들은 시각 피질 전체에 촉발된 활동을 상호 억제하면서 신경표상을 위해 경쟁하고 처리 능력이 한정된 시각계에 신경상관자를 제공한다. 비전문가의 말로 의미를 옮기면 주변의 물리적 잡동사니들이 당신의 주의를 끌기 위해 경쟁하기 때문에 수행 저하와 불안과 스트레스 수준의 증가를 가져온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집중의 달인이 되고 싶다면 주의를 분산시킬 수 있는 것들을 없애도록 하자. 컴퓨터로 작업 중이라면 처리 중인 작업에 꼭 필요하지 않은 앱이나 탭들은 전부 닫는다. 물리적인 작업 공간에 있는 물건들의 수도 줄인다. 집안의 가보도 멋지고 책을 소중히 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생산적이어야 할 곳을 차지하고 있는 물건들의 수를 제한해야 충분히 집중할 수 있다.
뭔가 대단한 일을 해내려면 새로운 사고방식이 필요할 때가 많다. 아인슈타인이 말했듯이 문제가 발생했을 때 생각했던 방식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전적으로 맞는 말이다. 너무나도 자주 우리는 직장, 가정생활, 연구에서 특정 관점을 채택하고 그 관점에 맞지 않는 어떤 접근법도 차단한다. 여기에는 두 가지 중요한 문제점이 있다. 첫 번째 문제는 모든 관점은 정기적으로 이의 제기를 통해 여전히 존속 가능한지 확인돼야 한다는 점이다. 문을 닫는 회사들은 대개 시장에 대한 하나의 접근 방식에 매몰되어 표적 고객이 더 이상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지 못한 경우다. 두 번째 문제는 고착된 사고로 문제가 생길 때가 많으며 신선한 접근 방식이 나와야 해결될 수 있다는 점이다. 왜 우리는 사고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을까? 그 답은 집중력의 경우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한다. 드 보노의 접근 방식은 생각을 최대한 활용하는 독창적인 사고방법이다. 그 핵심은 문제를 모든 측면에서 보는 것이다. 먼저 무엇을 해결해야 하는지 확실히 한 다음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지 확인한다. 다음으로 긍정적인 시각으로 문제를 다루고 있는지 확인한다. 그리고 자신이 마주한 어려움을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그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느낀다. 그런 다음에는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전에 고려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 관점으로 문제를 공략한다. 그리고 처음으로 돌아가 이런 절차를 거치며 해결하고자 했던 문제를 해결했는지 확인한다. 한 가지 문제에 뇌를 얼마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용했는지 보라. 당신은 분석적이었고 감정적이었고 창의적이었다. 문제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탐색했다. 그리고 날마다 자동으로 사용하지 않았을 도구로 문제를 거의 확실하게 공략했다. 아인슈타인도 당신을 자랑스러워할 것이다.